네, 어서오세요. 목포토지사랑 박소장입니다. 지금 소개드릴 물건은 바다가 아닌 영산강변에 위치한 펜션 같은 전원주택입니다. 목조주택이고요. 영산강을 내려다보는 그림 같은 조망권이 아주 일품입니다. 그리고 또 본체와 별도로 별채가 있어요. 그래서 별채도 살림이 가능한 그런 구조이기도 합니다. 전남도청 소재지가 있는 남악신도시와 차량으로 한 10분 거리 정도 되고요. 목포시와는 한 15에서 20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도심지와 멀지 않은 곳에 전원주택을 찾는 분들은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토지 개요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물건지 위치는 이곳입니다. 이곳은 영산강이고요. 이곳이 전남도청 소재지가 있는 남악신도시, 현재 여기가 오령지구고요. 위치 전남 무안군 일로읍 구정리입니다. 영산강변이고요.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과 생산관리지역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지목은 전체 대지, 면적은 837제곱미터입니다. 253평입니다. 평으로 환산하면 도로는 접해 있고요. 전기는 인입되어 있습니다. 수도가 현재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상수도 인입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현재로서는 지하수만 사용하고 계시고요. 방위는 남동향입니다. 입지 및 접근성은 전남도청 소재지인 남악신도시와 차량으로 10분 거리에 위치하고요. 목포와는 15에서 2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영산강변을 내려다보는 수채화 같은 강변 조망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혐오시설이라고 제가 표기를 했는데요. 이 주택 한 100여 미터 거리에 전신 철탑이 지나갑니다. 이 점이 좀 아쉽습니다. 건물 개요를 보시겠습니다. 대장상 주용도는 단독주택입니다. 2층입니다. 그리고 주구조는 일반 목구조, 별채는 경량 철골구조로 되어 있어요. 지붕은 아스팔트 싱글이고요. 건축 연도가 본체가 2010년도, 별채는 2014년도에 증축을 했습니다. 건축 연면적은 총 43평인데요. 1층이 33평, 구조는 방 3개, 화장실 1개, 거실 겸 주방, 그리고 다용도실이 있고요. 2층은 대장상 면적 5.6평이고요. 방 겸 거실, 화장실, 그리고 별체 대장상으로 4평으로 되어 있고요. 방 하나, 주방, 화장실로 되어 있습니다. 난방은 심야 전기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고요. 수도는 현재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수량은 풍부하고요. 상수도도 인입은 가능한 상황입니다. 방위는 남동향으로 영산강 조망을 보고 있습니다. 좀 더 큰 사진으로 보면요. 이 부분이 이제 본체의 건물입니다. 1층, 이 부분이 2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별채가, 자, 이 부분이 별채예요. 방, 주방 겸 화장실이 이쪽에 있습니다. 이것은 방이고요. 그리고 위에서 보는 사진을 보시면은요, 대략적인 대지의 경계는 자, 이런 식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돼서 자, 이런 식의 대지의 경계가 되어 있고요. 총 253평입니다. 이쪽 통로 부분을 이 옆집과 지금 현재 같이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게 법면으로 해서 계단을 올라가서 본체 건물이 있고요. 이 부분이 별채 건물입니다. 그리고 주변은 지금 전원주택이 한 6가구 정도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자, 그러면 현장 영상 보시면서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층 현관으로 들어왔습니다. 1층은 33평이고요. 자, 이 부분이 거실입니다. 거실에서도 영산강 강변 조망이 아주 시원하게 내려다보이는 곳입니다. 1층 구조는 방 3개, 화장실 하나, 주방 구조고요. 현관에서 좌측편으로 이쪽이 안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방 옆으로 또 작은 방이 하나 있고요. 현재 이 창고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옆으로 1층 공용 화장실이 있어요. 그래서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고요. 이곳에 주방이고 주방 옆에 또 방이 하나가 더 있어요. 그래서 총 1층에는 방이 3개입니다. 붙박이가 있고요. 이곳이 주방입니다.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이 있죠. 세탁실 겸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과는 문이 하나 있는데, 이곳이 심야전기 보일러 사용하고 계십니다. 보일러는 심야전기 보일러입니다. 다시 거실 쪽으로 와서요. 2층으로 이제 올라가 보겠습니다. 거실 맞은편에 이렇게 2층 올라가는 계단이 되어 있고요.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2층의 대장사 면적은 6평입니다. 원룸 형태로 거실 겸 방이 이렇게 있고 화장실이 하나 딸려 있습니다. 2층에서 보는 조망도 참 예쁘네요. 작은 테라스가 이렇게 하나 있는데요. 2층에서 내려다본 영산강 조망입니다.